그러니까 옛날에 봐서 결말 기억 안 나는 그런 거지.
우와, 개피다. 위도우다.
뒷걸음질 치다가 위도우 있다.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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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위한. 죽이시. 아유 씨.
어, 더 걸렸다 쟤.
아유, 저걸 진짜 어떻게 하면 좋니.
어? 얘 뭐야?
방 안에 위도우. 훅 shot, 위도우 훅 shot.
걸어가다 헤드 맞기 있어?
쟤 더 밟았는데 걔. 모르겠어.
잠이 오지?
아, 이런 식으로. 아,
야, 저격수의 차이를 보여줬다 한번. 그래, 됐어. 이 정도면 됐어. <laughs> 위도우 잡았어.
왜, 뭐 했는데. 아, 뭐야, 못 올라갔어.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아휴, 퍼블 나고 그냥 앞에 나가서 힐 밴 쳐맞고 자리 다 뺏기고.
오, hookshot hookshot hookshot.
어휴, 윈스턴 뭐하냐.
아,
쟤는 왜 저기서 놀고 있어? 탱커 앞에서 쳐맞고 있는데.
아이씨, 딴 거 해야 돼. 겐지 해야 돼.
아, 아, 뭐야.
엄살 부리지 마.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니, 왜 Q도 안 눌러져? 야, 저걸 깨우고 도망가냐?
잠깐만 아프면 돼.
윈스턴아? 나 양심 없네. 아, 뭐야, 죽었네?
아이씨.
나이스 겐지.
아, 윈, 뭐하냐, 자꾸. 그래, 그래.
이제 괜찮을 거야. 거기 안녕.
파라 나왔땅.
자, 파라 빠졌어.
강한테 파라 없어, 파라 없어.
위도우 나왔땅.
위맥 위맥.
맥크리.
뒤는 나한테 맡겨.
라인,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개피!
반진에서
저격수 개피!
개패!
이제 괜찮을 거야.
어, 나이스. 어, 아나 개피.
새끼 원숭이 생존력은 좋네.
아, 그거 있다. 궁 있다. 좋았다. 내가 여기 타서 올라가서 궁 쓸게, 알았지?
뒤는 나한테 맡겨.
어.
뭔지 알지? 너 어디 있냐? 아, 위에. 오케이.
넌 강해졌다.
아이, 잠깐만.
오케이.
아, 뭐야?
돌격해!
빨.
나이스.
알아.
3명. 아, 씨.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어, 이거 AK-56이야!
아!
<laughs> 너 설계당했다, 야. 너 작업당했다, 야. 당한 거야, 당한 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제발.
상대 그거 나왔어.
아!
어.
이럴 수가.
개피.
아니, 이 위도우 미쳤네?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
와, 이 판은 그래도 탱커 차이가 하나도 안 난다, 야. 좋아, 좋아. 게임은 기묘하지만 팽팽하고 아주 좋아.
치료제 투여했다.
나이스.
개피.
저기 나도 힐을 좀 할 수 있게 해줘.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 가만히 있었어, 그래서. 가만히 타체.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뭐야, 둔피야? 아, 이 새끼들 진짜. 하여튼, 뭐만 또 내가 좀 할만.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잠깐만 아프면 돼.
둔피 1벤 아니냐?
둔피 필인데?
겐지.
알아. 계속 치료해줄 테니.
아우, 겐지 도망가.
뇌절하네.
공 있냐?
넌 강해졌다. 돌격해!
말라는 소리는 아니야. 야, 이 새끼 낯설로 왔니?
<laughs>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치유 증폭!
상대 겐지 궁 뺐어요. <laughs> 우리는 똥검이지만 저긴 비트검 뺐어요. 저기 뽕 있다는 소리야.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올라갈.
이 구슬을 안 다냐? 잘 모르면 나한테라도 달아 이 새끼야.
잘 시간이야.
잔다.
어, 야!
뭐야? 2단 점프 2단 점프.
내가 일단 아나 그거 어그로 끌어놨어. 잘했지?
치료제 투여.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아이 깜짝이야 이씨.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런 씨부레. 와, 잘했다.
치료가 필요해. 다시 교전에 돌입해.
비 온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나.
넌 내가 지킨다.
아, 개핀디.
사람 살려, 사람 살려! 나이스하다!
아우, 뭔 얘기야.
개핀 다운.
내가 계속 치유해.
얘 뭐야? 횡단만 존나 하네.
디바 같이 도와줘. 때리는 거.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아, 재밌다.
디바. 디바 펑.
아, 뒤에 좀 뛰어.
오이 깜짝이야! 오, 윈스턴 좋아.
아직 그만둘 시간.
윈스턴 라인이 된다고?
그냥 원숭이가 존나 잘해.
오케이.
거기 안녕.
존나 잘해 원숭이가 그냥.
우리 팀 겐지도 좀 잘하는. <laughs>
잘했으니까 막았겠지가 여기서 나오는 대사인가?
아.
여기서 쓸만한 대사인가?
파도가 친다.
따다다당.
오, 라인 센스. 얘 갑자기 죽었어. 방황으로 죽네. 와, 나 이거 개 놀랐다, 이거.